또 연결사회에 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laughs> 아, 이게 그 두 번 출연하신 분들이 많지 않은데 워낙 그만큼 이 투쟁 현안이 굉장히 치열한 사업장이기 때문에 저희가 두 번째로 모셨고, 지난번에 이제 말씀을 이어가자면 지난번에 나오셨을 때 이 홍범준 사장의 심각한 이 직장 내 괴롭힘, 노조 탄압 이 문제 말씀해 주셨잖아요.
아,
네, 그렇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저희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방노동위원회 지노위에서 부당노동행위 인정을 받았다고 소식을 접했습니다.
네.
네, 그 부분 얘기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이 좋은책 신사고에서 이제 올해 인사평가가 진행이 되었는데, 이 인사평가에서 조합원들 대부분이 C와 D의 최저평가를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저평가를 받은 직원들, 조합원들이 전부 연봉이 동결이 되었어요.
예.
네, 그리고 이 인사평가 이후에 이제 회사에서 성과급 대신에 특별 격려금이라고 직원들한테 격려금을 나눠주는데, 이 과정에서 조합원들은 거의 전원이 받지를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회사에서 의도적으로 조합원들을 차별하는 거고, 일부러 저평가를 주고 연봉도 동결시키고 격려금도 주지 않는다라고 해서 이제 지부에서 5월에 이건 이제 부당노동 행위다라고 구제 신청을 진행을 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7월에 이제 이 신문회의가 있었는데, 이때 이 신문회의를 하면서 이제 부당노동 신청에 대해 이제 구제해달라 얘기를 했었는데, 이 당시에도 회사에서는 이제 임원들이 직접 신문 자리에 나와서 우리는 조합원이 아직도 누군지도 모른다. 예.
음,
예, 그리고 이 조합원들은 전부 일도 안 하고 노는 직원이다.
네.
이러면서 직원들에 대한, 이 조합원들에 대한 거짓 노는 직원이다라고 하는 사실 확인서를 만들어내고 거기에다가 직원들의 연서명을 받아가면서 이런 게 나왔거든요.
예?
근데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 노동위원회에서 사측이 제시한 자료들을 봤더니, 제출한 자료를 보면 회사의 D평가를 받은 직원이 6명이 있는데 이게 전원 조합원이었고요.
네네. 네.
아이고.
C와 D를 받은 이 직원이 전부 조합원이었기 때문에 누가 봐도, 그러니까 나머지 직원들은 A와 B의 평가를 받고 조합원들은 전부 C, D의 최저의 평가를 받는, 그러니까 대놓고 평가를 나눈 거다라고 노동위원회에서도 직접 그 위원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네네. 어,
지부장님, 근데 그 조합원들한테 지금 제대로 된 업무도 주지 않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실제로 지금 대부분의 조합원들이 부당 발령을 받고 업무 배제를 당해서 아예 일을 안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근데 너희들은 일을 안 했으니 좋은 평가를 줄 수 없다. 이렇게 오히려 나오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완전 적반하장인 게 아, 그러니까요.
일을 줘야 일을 하지. <laughs>
그러니까 저희는 계속 아니 일을 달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안 줘놓고 반대로 이제 일을 안 했으니 평가를 줄 수 없다.
네. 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심지어 일을 하고 있는 직원은 그래서 평가를 이제 중간에 평가로 A를 받았는데 이 평가를 가지고 사장이랑 임원들이 이 조합원을 B로 평가를 바꿔버렸습니다.
네. 아, 원래는
아,
어,
부서에서는 A로 줬는데,
네.
어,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명백하게 이 직원에 대해서 중간에 어떠한 평가가 중간 관리자의 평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대표 사장과 임원이 마음대로 바꾼 거 아니냐.
음, 음,
어떻게 그렇게 바꿀 수가 있느냐.
음,
네, 그러면서 거의 그 신문회의 자리에서도 가열차게 이건 부당노동 행위 너무 대놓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러고 가열차게 까더라고요. <laughs> 네.
이게 지적까지 현장에서도 했고 신문 결과도 그렇게 나왔다라는 거죠. 네.
네, 그리고 또 이 과정에서 저희가 노조가 2022년 말에 설립이 됐는데 정확히 23년부터 회사의 연봉 정책을 바꿔서 원래 평가가 저평가가 나오면 이 직원은 연봉을 동결시킨다라는 형태를 23년부터 만들었습니다.
아, 그게 원래 있던 게
네.
이것도 조합을 겨냥해서 만들었을 확률이 굉장히 있네요.
아니군요.
네, 왜냐하면 정확하게 23년부터 조합원들이 다 D의 평가를 받고 연봉이 동결이 됐거든요.
아, 참. 네. 그래서 이런 이제 부당노동행위라는 이제 판정을 지노위에서 해준 거고, 회사도 이제 신문 결과를 전달받지 않았겠습니까?
네네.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시정 조치가 있어야 될 텐데, 예, 어떻습니까?
이게 판정문이 나왔고, 이 판정문을 당장 이제 사측에서 재심을 하더라도 무조건 10일 이내에는 반드시 구제명령을 이행하라라고 이렇게 판정문이 나왔습니다.
네.
예, 그리고 그 내용에는 회사에서 이 구제 신청이 인정된 내용이랑 조치에 대한 내용들을 반드시 게시하라. 예, 그리고 구제 신청에 대한 내용을 이행하라는 얘기였는데 당연하게도 회사에서는 지금까지 단 어떠한 내용도 게시를 올리거나 어떤 내용을 밝히거나 하지 않고 그냥 무대응으로 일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예.
중노위를 간다는 건가요?
아직 중노위에 뭐 재심 신청이 들어간 것을 확인하진 않았는데 오히려 지금처럼 무대응을 하고 어떠한 이제 잘못했으니 이 인사평가를 다시금 재개하라는 이런 내용이나 구제 신청을 받아서 조합원들이 부당노동행위를 받았다라는 걸 인정하는 글을 올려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이런 게시글이 아니라 오히려 바로 오늘 조합원들을 대상으로 장기 근속상 포상에 대한 게시글이 오늘 올라왔거든요.
예.
네.
예, 예.
근데 이 장기 근속상에서 저희가 10년, 15년 동안이란 이런 조합원들은 싹 빼고 나머지 직원들한테만 근속상을 주는 형태의 공지글이 오히려 올라왔습니다.
아, 너무 치졸해,
어,
그래서 바로
<laughs> 진짜.
그거,
명단이 다 나왔는데,
오늘도 실시간으로 부당노동행위로 조합원만 대놓고 배제시켜서 하는 이런 실시간 부당노동행위가 오히려 진행되고 이런 공지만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예.
아, 그러면 그거는 그 근속이라는 건 기준이 명확한데, 예, 근데 그런 것도 그냥 상관없이 조합원들은 이름을 빼고, 뭐 더 낮은 근속 연수를 가진 분들은 이름이 올라가고, 뭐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는 건가요?
네. 이게 저희가 이제 장기 근속이라는 게 5년마다, 5년, 10년, 15년마다 이제 상을 주기로 되어 있는데 사실 작년에도 동일한 건으로 조합원이 5년 근속을 했는데 이 조합원만 줄 수 없는 사람이다라고 갑자기 자기들끼리 평가를 한 다음에 그 장기 근속상을 배제를 시켰었어요.
네네. 네네. 어, 그냥 빼버리는구나.
그래서 이 건은 부당노동행위로 고소를 넣어서 지금 검찰에 기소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아, 기소까지
아,
그런데 올해도 또 장기근속상에 이제 15년을 일한 저희 부지부장님이랑
됐는데,
네.
10년을 일한 저를 포함해서 저희 조합원을 명단에서 그냥 어떠한 이유도 밝히지 않고 그냥 배제시키고, 네, 그냥 이름을 그냥 빼놓고, 선정 방법도 없이 그냥 공지를 한 거죠.
네. 그냥 이름 없이. <laughs> 진짜 막 나가는 사람이네요.
아니, 어떻게 기소까지 됐는데 똑같은 짓을 그대로 반복을 할 수가 있는지 진짜 이해가 안 가네.
네,
진짜 법 없이 살아야 되는 사람이네요.
그러니까 너무 막무가내인 거예요.
예,
그 어떤,
예.
대놓고 아무, 예,
예.
예. 이런 법적인 조치, 그다음에 뭐 검찰 기소 이런 것도 하나도 안 무서운 사람인 것처럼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상습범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산 넘어 산인데 사측에서 그래도 교섭에는 응하고 있지 않나요? 교섭 상황은 어떻습니까?
저희가 간신히 대법원 판결이 나온 다음에 작년 말부터 이제 교섭을 시작했는데요. 실제로는 지난 10개월간 사장은 단 한 번도 교섭 자리에 나오지 않았고 사실 언론노조의 위원장님이랑 같이 상견례 한 번 가지질 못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이 지난 교섭 과정 동안 저희가 단협안의 내용을 정말 줄이고 줄여서 야, 요것만이라도 좀 맺어달라라고 단협안을 제시를 했는데 예, 그동안 그 어떠한 내용도 들어줄 수가 없다.
음.
예, 그 단 한 개도 들어줄 수가 없고 여기에 예, 오히려 노동조합에는 특혜를 줄 수 없다. 예, 취업규칙에 문구를 넣는 것도 받아들일 수가 없다. 이런 태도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거네요. 일단 뭐 교섭에 이제 시작은 했지만.
네. 네.
근데 진짜 이게
그래서 저희가 지난번 교섭 때, 이거는 너무 말이 안 된다.
네네.
최소한 너희가 좀 진정성 있게 노조랑 교섭할 수 있는 개선안을 가져와라.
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더 이상 이 교섭을 할 수가 없고 조정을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 바로 지난주 말에, 예, 그래도 우리는 너희에게 아무것도 들어줄 수가 없고 할 수가 없다면서 개선안은커녕 그냥 문자 하나 보내면서, 예, 줄 거 없다.
음.
그냥 이렇게 통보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참 이게 참 그냥 회사도 아니고 좋은책신사고가 이 아이들 교과서 참고서 만드는 사실은 이 교육 관련 이제 업체인데 출판사인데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게 사실 뭐 지난번 출연하셨을 때도 저희가 납득하기 어려웠지만 뭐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내일 이제 좋은책신사고 노동환경 정상화를 위한 공대위에서 손솔 진보당 의원과 함께 이제 기자회견 가지신다고 들었는데 어떤 내용 지적하시고 이제 계획은 앞으로 어떻게 잡고 계신지 여쭙겠습니다.
네네. 네. 일단 뭐 이번에 인정받은 이 부당노동행위 구제 신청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제발 좀 이 구제 신청에 대한 명령을 좀 인정하고 이행하라. 왜냐하면 지난 사실 23년에도 그 노조를 불인정하는 그 부당노동행위로 검찰에 기소 송치되었고, 작년에도 예, 조합원을 차별하는 지배개입의 부당노동행위로 또 검찰에 송치돼서 두 차례나 지금 검찰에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또 세 번째 부당노동행위를 자행했으니 이제는 좀 재심이나 그 노조를 불신하지 말고 제발 구제명령을 인정하고 이행하라는 네, 요구를 할 거고요.
네네.
그리고 또 오늘도 발생했지만 이렇게 매일매일 진행되는 이런 부당노동 행위 제발 좀 중단해라. 예, 그리고 이제는 좀 이렇게 본인 스스로도 이렇게 부당노동행위만 저지르면서 범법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좀 노조를 인정하고 제발 좀 교섭을 좀 진행하자. 예, 이런 얘기를 예, 강력히 요구하면서 기자회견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권 교체 이후에 어쨌든 좀 노동권을 존중하는 모양새를 좀 보이고 있잖아요, 정부가.
네.
그런 상황에서도 좋은책신사고 사측은 전혀 달라지는 기미가 없는 거죠.
이게 정말 너무너무 하는 행동들을 보면, 예, 사실 윤석열과 너무나 동일한 행태와 동일한 성격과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음. 음.
아.
무슨 얘기를 해도 듣질 않고 자기 맘대로 하고, 예,
음.
아.
네, 이러고 있는 상황이고, 심지어 예, 윤석열은 탄핵이라도 할 수 있는데 이 회사 대표는 이제 탄핵도 할 수 없어서 참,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주를 탄핵하기도 어렵고.
이게
네,
아.
노동위원회 판정 불이행 관련해 가지고는 사실 과태료, 그러니까 과태료가 아니라 강제 이행금 부과밖에 못 하거든요.
음.
근데 그 금액이 엄청 적어요.
예. 어.
그러니까 이제 홍범 사장 그걸 아는 거예요.
음.
음.
몇 번 해보니까. 그래서 이제 지노위의 판정을 저렇게 해도 이행을 안 해도 어차피 자기는 낼 수 있는 돈이 있다라고 해서 이행 안 하는 거고, 사실은 이제 신사고지부의 그런 탄압 때문에 주무관청에 면담 신청도 하고 저희가 가서 면담도 하고 했는데 행정관청도 진짜 혀를 내두를 정도예요.
이행 안 해도. 네. 행정관청도 놀랜다.
예, 예, 지청장님께서 워딩을 뭐라고 했냐면 처음 본다 그래요.
뭐 이런 사주가 있냐. 이런 사람 처음 본다.
본인이 이제 노동부에 입직해가지고 노동부 쪽에 입직해가지고 30년 가까이 일하면서 처음 본다 라고 얘기할 정도여서 정말 놀라우신 분입니다.
예. 아,
그냥.
진짜 윤석열이네.
그러니까 이런 데는 검찰 수사라도 좀 속도를 내야 되는데 검찰 기소한 지도 지금 꽤 됐는데 별 저게 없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냥 계속 무시하고 해도 뭐 자기한테 마이너스 되는 게 바로 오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사실상 부당노동행위로 이제 사실 처벌받은 례를 보면 구속된 사례는 지난번 SPC 회장 말고는 거의 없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예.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어차피 본인이 회사 사장 입장에서 구속되지만 않으면 돈도 있다.
네. 어.
그리고 자기 밑에 직원들도 있다.
어.
뻔뻔한 거죠, 그냥.
어.
법을 안 지켜도 자기는 비난받아도 자기의 사장직은 유지가 되니까 그냥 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홍범준 사장은 제가 알기로는 국회 출석 요구도 수차례 있었는데 출석 한 번도 안 했어요.
구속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예, 이 정도 부당노동 행위를 하고 이 직원들의 이 삶의 터전인 일터에서 정말 사람들을 지옥에 몰아넣고 있는 사람인데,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놀라운 거죠. 국회에서도 불렀는데 안 나가. 그러니까 입법도 무효야.
네.
국회도 무시해,
국회도 무시해.
행정도 안
행정관청도 무시해.
노동부도 무시해.
그리고 이제 기소됐는데 사법기관도 무시해.
<laughs>
그러니까 삼권을 다 무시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야,
법 위에 군림하는 그냥.
심지어
법 없이 사셔야 되는 분이네요.
노조를 할 권리는 헌법에 있는 건데 그거조차 무시하고 있으니 거의 무법지대인 거예요.
야, 그러니까
무법지대. 네.
그러니까 지난번에 무슨 노란봉투법 통과될 때 무슨 저희 보수 진영 이런 데서는 이렇게 노조 천국이 될 것이다, 뭐 노조가 너무 세진다 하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 있는 법도 심지어 검찰이 기소까지 하는데도 계속해서 똑같은 일을 반복하고 이런 것들.
야, 야, 이 사장 천국이지 무슨 노조 천국입니까? 예, 아무튼 정신들 차리시고, 자, 좋습니다. 이 자리를 이제 빌어서, 아, 이게 굉장히 영향력 있는 방송 아니겠습니까?
네네.
또라이브가 아시죠? 저번에 나와보셔서.
네.
네네. 사람들이 막 길에서 알아보죠.
<laughs> 많이들 연락을 주고 계십니다.
<laughs> 네네네. 고맙습니다, 진짜.
그분들한테 방송 좀 보라고 좀 얘기해 주세요.
오늘 몇 분 계세요 지금?
지금 22분입니다.
22분. 아, 네, 좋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조합원들과 함께 연대해주고 계신 이 공대위 또 구성원들이 계세요. 이제 같이 기자회견도 하실. 좀 뭐 감사의 말씀 뭐 이런 걸 전하신다면.
이게 정말 저희가 투쟁을 처음 시작할 때는 어떻게 하는지 방법도 모르고, 네, 어디 도움의 손길도 없었는데 알아서 이렇게 투쟁을 하고 있으니까 찾아와 주셔서 아니 어떻게 이런 사장이 있고 어떻게 이런 회사가 있냐라면서 계속 연대를 해주기 시작하셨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지금은 정말 이러한 도움이 있으니까 너무 든든하고, 예, 이제 그래서 늘 얘기해 주시는 게, 아, 지치지 말고 즐겁게 싸워라.
네네. 네. 음.
항상 이제 연대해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네네.
그러면서 또 요번에 이제 이런 구제 신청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정말 가장 타이틀로 또 나왔던 얘기가 정말 이게 이러한 노동 탄압 속에서는 이 좋은 책 신사고에 좋은 책도 나올 수 없고 신사고도 나올 수 없다라는 이런 얘기를 또 해주시더라고요.
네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정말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 이제 이 공대위 구성분들과 함께 정말 지부 언론노조, 예, 연대해 주시는 모든 단체들이 이제는 더 힘을 내서 시민들과도 연대해서 정말 최대한 모든 국민들이 알 수 있게 이 홍범준이라는 사람을 알 수 있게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어떻게든 처벌을 받거나 법을 바꿀 수 있게 이렇게 다 같이 좀, 예, 노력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아, 저 아무튼 뭐 네, 힘내시고 지부장님
힘내십시오.
네.
힘내십시오.
네.
예, 저도
도반장님도 좀 힘을 냈으면 좋겠는데.
저요?
네.
<laughs> 다른 의미로 아, 저 일이 많아.
<laughs>
지부장님 고맙습니다. 다음에 좋은 소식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꼭 직접 나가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네.
지부장님 힘내십시오.
네, 네.
네. 파이팅.
근데 참 이렇게 노조 탄압하고 이런 사람들의 얘기를 들으면 참 되게 신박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 어떻게 단체 협약을 두고 노조에 특혜를 준다 <laughs> 이런 생각은 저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이런 발상이 어떻게 가능한지가 굉장히 창의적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게 특혜라고 생각하면 전 직원한테 적용해주면 되는 거죠. <laughs> 그거를 뭐 왜 그런 식으로 둘러대는지.
거의 한 인식이 한 60, 70년대 수준에 머물러 있는.
예. 예.
네.
그리고 국회에서도 이제 그 국감 때 증인으로까지 불렀는데도 안 나갈 정도면 아마 내가 의원들이 불러도 안 나가는데 노동조합이 부른다고 나가야 돼? 이런 마인드가 기본적으로 있으실 것 같아요.
진짜 천상천하 유아독존.
예, 예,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나 잘났어에 한번 나오셔야 돼요. 나 이상하게 잘났어. 예. 좋습니다. 아무튼 좋은 책 신사고 지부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진짜 고생하시는 노동자분들이 이렇게 우리 노동 동료들이 고통받지 않는 그런 사업장이 될 수 있도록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